이천이십 베어 더 뮤지컬에서 앨런 역을 맡은 김지훈입니다. 어, 제가 나와서 놀라셨죠? 저도 많이 놀랐는데요. 어, <laughs> 제가 왜 나왔는지 궁금하시죠? 궁금하시죠? 네, 아, 그, 뭐가 궁금해요. 그 공지 다 떴는데. <laughs> 네, 오늘은 베어 더 뮤지컬의 무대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나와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정휘, 홍승안, 임예진, 이봉준, 유희지, 박세웅, 김경민 배우님의 조기 졸업식인데요. 어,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오늘 마지막 공연을 마친 다섯 명의 졸업생과 두 명의 퇴직자분들을 무대 위에서 모셔보겠습니다. 배우분들 나와주세요. 네, 자리 조금만 뒤로 해주시고, 네, 다 진렬 설 수 있게. <laughs> 네, 그러면은 어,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차렷! 인사. 네, 그럼 우리 샨텔 수녀님부터 인사와 소감 부탁드립니다.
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샨텔 수녀와 피터 엄마 클레어 역을 맡은 김경민입니다. 어, 세 시간 동안 마스크를 끼고 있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닌데 참 아니 예상치 못한 왜 이러냐. 정말 감사합니다. 끝까지 자리 채워주셔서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 배우들 그리고 한 회차도 빠짐없이 공연한 우리 원캐스팅 그리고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네. 샨텔 수녀님 덕분에 저도 정말 많은 위로받았어요. 그리고 우리에게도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그 귀한 위로가 살아가면서 큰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, 그다음 우리 예쁜 인형 유희지 배우님.
<laughs> 안녕하세요. 나디아 역할을 맡은 유희지입니다. <laughs> 어, 첫 배역을 나디아로 맡았을 때 참 설레기도 했고 감사하기도 했는데 그만큼 참, 어, 나디아가 어렵고 저에게는 힘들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그럴 때마다 저보다도 더 <laughs> 저를 믿어주는 진짜 동료들이랑 함께 해서, 음, 너무 힘이 됐고 지금까지 잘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어, 정말 베어를 하면서 너무 감사한 시간들이었고 너무 소중한 사람들을 많이 얻어서 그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그래도 무사히 이렇게 막공까지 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같이 또 나디아를 공감해 주시고 다독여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무대에서 볼 수 있도록 부지런히 <laughs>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이제 끝으로 넘어가서요. 박세웅 신부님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신부 역할을 맡은 박세웅입니다. 아, 예, 우선 이렇게 무사히 예, 끝까지 퇴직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사실 좀 밝은 역할을 많이 하다가 이렇게 무거운 역할을 하려니 좀 좀이 쑤시긴 했고, 예, 혼자서 있는 시간에 많이 배웠어요. <laughs> 네, 너무 감사하게 많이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이렇게 힘든 시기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건강하고 예, 밝은 곳에서 행복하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배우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아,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 다음에 아, 봉준 배우님 왜 이렇게 울었어요? 저도 엄청 많이 <laughs> 울었어요. 저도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, 봉준 배우님?
아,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맷 역할을 맡았던 <laughs> 이봉준입니다. <laughs> 아, 좀 괜찮아요. 어, 저는 <clears throat> 이번 베어 더 뮤지컬에서 좀 뒤늦게 투입이 됐는데 맷이라는 인물을 정말 잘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되지 않은 것 같아서 너무 아쉽고, 그리고 연습하고 공연하면서 어, 형 누나들이랑 선배님들이랑 가은이도 저보다 동생인데 다 너무 잘 하고 저한테 얘기 많이 해줘서 아, 나도 다른 사람한테 영감을 줄 수 있는 배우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아, 그리고 아, 끝날 때쯤 되니까 무대 인사 때 무슨 말을 할까 하다가 제이슨이 죽을 때 피터가 마지막으로 제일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당신 입술 아직 따뜻하다고 얘기를 하는데, 베어가 끝나도 베어를 했던 배우들의 마음은 그렇게 당분간 따뜻, 따뜻할 것 같고, 제가 느꼈던 감정 이러한 것들 다 지금 여기에 와 계신 분들, 그리고 오늘은 안 계시지만 베어 더 뮤지컬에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던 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감사하고요. 또 마지막까지 저희는 여기에서 빛을 받고 있지만 저 안에는 끝까지 일을 해야 하는 스태프분들이 많은데 그 분들에게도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배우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아이비 임예진 배우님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아이비 역할을 맡았던 임예진입니다. 네. 네. <laughs> 너무 좋은 작품에 함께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어, 그 배우분들이랑 스태프분들 다 너무 너무 좋으신 분들이라서 함께 공연하고 연습하는 동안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. 코로나 때문에 사실 극이 올라갈 수 있을지 너무 걱정이 많았는데 이렇게 무사하게 졸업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<laughs> 다시 한번 어렵지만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 제이슨 홍승안 배우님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?
안녕, 네, 안녕하세요. 제이슨 역할을 했었던 홍승안입니다. 어, 봉준이가 너무 잘 설명해 주셔서 수많은 스태프분들과 컴퍼니와 이 모든 창작진들 그리고 저희 베어 팀이 그렇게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정말 사이가 좋아요. 그래서 어, 그래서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같이 이 공연을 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어, 어쨌든 이것도 사랑을 많이 받았기에 더 행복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를 어, 제이슨이라 불러주고 제이슨으로서 이렇게 바라봐줬던 모든 사람, 관객분들, 친구들 다 너무 감사합니다. 좀 많이 이 작품이 저한테 좀 컸나 봐요. 그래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정말 건강 조심하시고 마지막까지 꽉꽉 채워주셔서 정말 아유 말 못하겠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피터 정휘 배우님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피터 역할 맡은 정휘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아, 참, 어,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참, 아, 두 시즌 동안 베어 더 뮤지컬을 하면서, 어, 내가 정말 이 작품을 많이 사랑하는구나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동시에 함께하는 사람들, 어, 도와준 사람들, 그리고.